정말 재밌었어요. <laughs> 무슨 일이지? 저기요, 무슨 일 있어요?
아니, 괜찮아, 얘야.
표정이 안 괜찮은데요? 도와드릴까요?
아, 신세 좀 질게. 밖으로 나오는 건 처음, 아니, 너무 오랜만이라서 길을 잃은 것 같아.
오빠는 여기 사람이 아니에요? 길 하나도 몰라요?
하나도 몰라.
<laughs> 제가 도와드릴게요.
너도 네 일이 있잖아.
서로 힘들 때는 돕고 살아야죠.
<laughs> 그래, 맞는 말이야. 쥐방울만한 네가 말하니 뭔가 이상한 것 같지만.
지금 어리다고 놀리는 거예요?
미안. 꼬마 숙녀를 놀리려 했던 것은 아니야. 노여움을 거두시길, 레이디.
특별히 봐드릴게요. 그런데 오빠는 이름이 뭐예요?
어? 나 말이야?
숙녀의 이름을 알았으니 당연히 말해야죠.
<laughs> 내 이름은 미카엘이야.
알았어요, 미카엘 오빠. <laughs> 그럼 출발할까요?
얼마든지.
즐거웠어요.
나도 즐거운 시간이었다.
이제 헤어질 시간이네요.
나와 헤어지는 게 아쉽니?
아쉽지 않다면 거짓말일걸요?
이 아이 정도라면 길 안내를 부탁해도 될 것 같은데. 좋아. 그렇다면 이렇게 하자. 너에게 부탁하고 싶은 게 있어.
부탁이요?
나는 사실 엠브리오 왕국의 중요한 자리에 올라가기 위해 한참 수업 중이야. 그 수업의 일환으로 백성들의 삶을 살펴봐야 하는데 문제가 있어. 나는 어디에 뭐가 있는지 전혀 모르거든.
우와, 그거 정말이에요?
엠브리오의 이름을 걸고 맹세할게. 거짓이 아니야. 그러니까 부탁이야. 나를 좀 도와줘.
백성들의 삶을 살피는 일이 수업이라니 정말 굉장한 시험을 준비하고 있나 봐요. 맡겨만 주세요. 제가 도움이 될 수 있다면 기꺼이 돕겠어요.
<laughs> 착하구나. 그럼 매년 2월 1일 이 왕궁 앞에서 만나자.
오늘 만날 사람
어떤 분을 만나고 싶으십니까?
여기서 어디로 가면 되나요?
아, 그래. 그럼 조심해서 들어가라.
어서 오세요. 바다 여행은 즐거우셨나요?
사랑하는 아버지께. 이렇게 편지를 쓰는 게 어릴 때 이후로 처음이라서 그런지 조금 기분이 이상하네요. 지난 8년은 이제 아름다운 추억이 되었어요. 학원에서 한 공부도 여기저기에서 한 하지만 이제는 함께, 물론 언제나 저를 걱정하고 계신 것은 알아요. 제가 건실한 직업을 갖고 행복하게 살아가기를 바라시는 것도 잘 알고 있어요. 하지만 제게 빛나는 길은 너무 멀게만 느껴지네요. 그래도 언제나 최선을 다해 노력하고 있으니 꼭 지켜봐 주세요.
어머, 건강해 보이니 참 좋다. 안 그래도 전에 네가 그린 그림들 가지고 할 말이 있었어. 그래, 뮤지가 깃든 살아있는 그림들 말이야. 아, 그런 그림을 어떻게 나 혼자 보니? 내가 도와줄게. 개인전을 열어보지 않을래?
휠킨스 선생님, 그게 무슨 말씀이신가요? 개인전이라고요?
그래, 아예 뮤지의 길로 들어와. 함께 시각예술의 세계로 영원한 모험을 떠나보자.
영원한 시각예술의 세계. 휠킨스 선생님, 결심했어요. 화가가 돼서 새로운 미술의 경지를 탐험하고 싶어요.
이렇게 해서 아가씨는 화가의 길을 걷기 시작했다. 신인 화가인 아가씨의 작품은 풍부한 표현력과 탄탄한 기교로 사람들 사이에서 회자되었다. 그러나 정작 아가씨에게 그림을 그릴 밑바탕이 되어준 것은 귀족과 부자들을 상대로 그린 초상화였다.
좋아하는 그림을 그리면서 살 수 있다면 그것이 바로 행복이죠. 죄송해요. 저 마음에 두고 있는 사람이 있어요. 제 마음속에 있는 분은 엠브리오를 위해 수련을 쌓고 있다고 했어요. 이름은 미카엘. 미카엘이라고.
아가씨, 어떤 분이 아가씨를 찾아오셨습니다.
이번에는 어떤 분이... 어? 미카엘 오빠?
오랜만이야. 준비할 게 많아서 시간이 꽤 지나버렸지만 이렇게 너를 데리러 왔어. 맨 처음 성 밖으로 나온 내게 손을 내밀어준 것은 어린 소녀였던 너였지. 나의 공주님, 부디 저의 신부가 되어주십시오.
네, 물론이죠, 왕자님. 나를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프린세스로 만들어 주실 거죠?
내 모든 것을 걸고 맹세하겠어. 너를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신부로 만들어줄게.
아버지, 오늘이 제 생애 최고의 날인 것 같아요.
참으로 오랜만이네, 용사여. 용사여, 자네에게 또 다른 기회가 주어진다면 자네는 지금 이상의 좋은 부모가 될 수 있을 것이네.